2024년 7월 훈련소 입소 전 라디오스타에 출연한 그리. 전역하고 나서도 아빠랑 엮이기는 좀 그렇다. 저만의 길을 가고 싶다. 오늘이 아빠와 하는 마지막 방송이다. 선언했었는데 전역 4시간 만에 라스 녹화에 참여했습니다.
네.
이거 어떻게 된 건지.
아, 제 그 선언이 너무 부끄럽게도 빨리 깨져버려가지고 군 안에서 좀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.
네. 4hour. 많이 해봤는데.
그 아버지랑 그 방송했던 게 감사했다, 이런 결론이 내려져서.
<laughs> 네.
근데 제가 군인 신분이니까 이 번복을 공개적으로 말할 수 없고
네. 생각은 이전에 바뀌어져 있었는데,
이전에 바뀌었습니다. 예, 입대 후에 거의 바로 바뀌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12시에 했습니다.
전역을 몇 시에 했죠?
아, 10시에 했습니다.
10시에 했죠.
네.
라스 녹화가 2시, 진짜 4시간 만에.
2시. 네. 진짜 4시간 만에 깼어요.
제가 괜히 뭐 시간 추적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4시간이 팩트인지 한번. 그만큼 효자신 거죠.
네?
앞으로는 그러면은 우리 김구라 형님 부친과 함께 방송을 계속 좀 이어나가실 예정인가요?
네. 네. 아, 예, 그렇지 않아도, 예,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바로 뭐가 잡혀 있습니다.
네. 네.
네, 그리고 2월 말에도 뭐가 잡혀 있고요.
아우 세상에.
앞으로도 김구라, 김동현 부자의 많은 방송 활동, 네, 관심 부탁드립니다.
예. 그리구라 콤보가 시작이 됐군요.
네, 뭐 아버지가 많이 노쇠하셔서 말을 못하실 지경이 아니라면 계속 같이 하는 걸로. <laughs> 네. 예고편만으로 조회수 40만 뷰인데 그 SNS에서는 그 480만 뷰가 나왔습니다.
네. 네. 야, 예고편 480만 뷰 귀한데? 근데 확실히 전역한 지 얼마 안 됐다는 게 조회수에 계속 집착하고 있네요. <laughs> 찾아보고.
<laughs> 아, 그리고 저의 우상인 지드래곤 형님께서 그 릴스의 좋아요를,
예. 아, 지디 선생님의 사실 좋아요. 귀한 거잖아요.
아, 요새 살짝 남발하시는 경우가 <laughs> 경향이 조금 있으신데 그 남발 중에 한 번이라도 받아보는 게 이게 그 감회가 새롭더라고요.
그치. 아, 좋네.